나도 그래. 시작. 첫 번째 뭐야? Me too. 두 번째 우리 고급스럽게 가자. 얘를 대신한 동사. 무슨 동사야? 무슨 동사야? 빨리 얘기해줘. 무슨 동사? 일반 동사니까 누구 필요해? Do 필요하잖아. 그치? 나도 그래. 나도 그래. 시작. I do too. 나도 그래. 나도 그래. 나도 그래. I do as well. 또 또한이라는 의미라 그랬죠? 자, 그 다음 나도 그래. I do. 나도 그래. 나도 그래. So. 그치? 근데 얘는 so는 어떻게 문 do로 이동을 하면서 so. 그쵸? So 그대로 내려와. Do. 그쵸? 어떻게 주어 동사 도치한다의 의미죠. 사실 도치는 아닌데, 그죠? 우리 do가 하나 더 들어간 거죠. 대동사가. 그건 이따가 봐보도록 할게요. 그럼 나 커피 안 좋아해. 시작. I don't like coffee. 그쵸? I don't like coffee. 자, 부정문이네. 부정문. 그치? 그럼 나도 그래. 뭐래? 나도 나 커피 나도 안 좋아해. 시작. 얘들아 시험 보잖아. 이거 시험 문제 나오잖아. 뭐라 그래? 시작. Me 부정문이네. 부정문. 마찬가지로 n은 뭘 나타낼까? 어떤 형태에서? not의 의미야. 그치? 나도 그래. 나도 그래. 시작. Me, neither, me, neither. 둘 다 괜찮아. 한번 읽어볼까? 시작. Me, neither, me, neither. 둘 다 괜찮아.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? 나도 한번 이렇게 들어가 볼까? 시작. 나도 그래. 시작. I. 나도 안 좋아해. 안 좋아하는 거잖아. 시작. 안 좋아해. 시작. I don't. 나도 그래. 나 벌써 부정문 말했네. 말했어. 나 또한 그래. 나 또한 그래. 시작. I don't either. 자, 나도 그래. 나도 그래서 그래서 얘는 부정을 썼으니까 여기 not 쓰면 돼, 안 돼? 안 돼. 자, 부정어 문두에 넣어볼게. 도치라는 거 우리 학교에서 맨날 공부하잖아. 그러면 neither, neither가 주어 앞에 왔네. 그럼 주어 동사가 어떻게 돼? 도치하잖아. 그치? 그럼 여기에 누구 들어가? Do I. 여기 don't 쓰면 돼, 안 돼? 안 돼. 왜? 얘도 부정어. 그치? 얘도 부정어. 안 되잖아. 그치? 그래서 어떻게? 시작. Neither do I라고 하지. 어떻게 세 가지로 해볼까? 시작. Me, neither. 그 다음 뭐야? I don't either. 그 다음 뭐야? Neither do I.